벤츠 E 삼백이 세계 최초 공개 친환경차 점유율 확대 시도. 사진 벤츠 이천십팔 부산국제모터쇼 참가. 부산 데일리카 박홍준 기자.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는 칠 일 프레스데이를 시작으로 개막한 이천십팔 부산국제모터쇼를 통해 E 삼백이를 세계 최초로 공개하고 브랜드 미래 전략을 제시했다. 이와 동시에 벤츠의 전기차 브랜드이자 미래 모빌리티를 표방하는 이큐 브랜드를 핵심으로 자사의 미래 모빌리티 전략 씨에이에스이 별표를 구체화하고 메르세데스 벤츠가 향후 만들어갈 미래 방향성을 제시하며 본격적인 국내 전기차 시장 주도권을 강화한다. 벤츠가 이번 부산국제모터쇼를 통해 선보이는 차량은 총 십육 종으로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E클래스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E 삼백이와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에스 오백육십이 및 콘셉트 이큐에이 등을 포함한다. 사진 벤츠 콘셉트 이큐에이. E 삼백이는 십 세대 E클래스 기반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순수 전기 모드로 최대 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전기 모터만으로 백이십이 마력을 발휘, 엔진과 모터 등 특정 한쪽의 힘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하다. 에스 오백육십이는 작년 구월 프랑크푸르트 국제모터쇼를 통해 세계 최초로 선보여졌으며 삼십 리터 브이육 엔진과 백이십이 마력급 전기 모터를 탑재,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을 통해 전기 모터만으로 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 콘셉트 이큐에이는 전기구동화를 위한 벤츠의 비전을 보여주는 순수 전기차로 육십 킬로와트아워 이상의 배터리를 탑재, 최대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두 개의 전기 모터는 최고 출력 이백칠 마력, 최대 토크 오백십 킬로그램 쯤을 발휘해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오 초 이내에 도달한다. 이 밖에도 천 마력 이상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는 에이엠지 프로젝트 원, 지난 사월 출시된 첼시 삼백오십이 사엠에이티아이씨, 씨 삼백오십이도 최초로 선보여졌다.
사진, 벤츠, 페이턴트 모터바겐 Connected 기술도 공개됐다. 벤츠는 올해 씨이에스에서 공개된 바 있는 엠피유엑스, 머세이디즈 벤츠 유저 익스피리언스, 오의 한글화 버전을 공개, 내년 출시될 신형 A클래스를 시작으로 해당 기술을 순차적으로 탑재할 전망이다. 엠피유엑스는 안녕 벤츠 라는 부름에 반응하고 작동하며 자연스러운 한국어 소통을 완벽하게 지원한다. 이를 위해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알앤디 센터를 통해 다양한 연구 시험을 진행했다는 게 벤츠 측의 설명이다. 한편 벤츠는 이 밖에도 세계 최초의 내연기관 자동차 페이턴트 모터바겐을 비롯 브랜드의 클래식카 십 종을 위한 별도의 전시 공간을 마련했다.